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은 시작이 약간 조금 애매했긴 했는데 그래도 장중에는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위로 치솟아 올라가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는 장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전히 일단 금리 인상 0.75% 금리 인상한 것이 조금 걸리긴 해도 어찌됐든 예상한 것이 아니냐라는 느낌과, 그리고 최고금리가 5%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시각들이 계속해서 증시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미국이 증시가 금리가 올라가면서 4%대, 그리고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3%대 유지가 되고 있는데 요 상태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이거 환율이 생각보다는 올라가지 않는 것 같다. 그러니까 환율이 잘 버텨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 한번 해볼 때, 야, 이러면은 지금 증시가 내려갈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올라오는 게 그러면 당연한 거 아니겠느냐라는 그런 시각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환율도 한번 보시게 되면 그렇게 요동치고 있다라는 느낌보다는 위쪽으로 막 팍팍 올라온다는 느낌보다는 자리 잡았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다 보니까 증시가 내려갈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라는 느낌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두려움들과 우려감들 남아있긴 하지만 여기서 위쪽으로 가려고 하는 움직임인 건지 아닌 건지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버틴다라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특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뭐냐? 추세죠. 이 추세가 돌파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가 더 중요하고 저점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위로 올라간다 내려간다 라고 베팅을 하거나 예측을 하는 것은 찍는 것에 가깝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찍을 것이 아니라 보고 행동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일단 FOMC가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는 FOMC 결과와 그리고 거기서 나온 이야기들을 분석을 하는데 시간이 좀 쓰이다 보니까 방향을 잡는데 일주일 정도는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전히 여기서는 갈팡질팡 오르는 것도 아니고 내리는 것도 아닌 형태로 약간 간보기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개별적으로 봤을 때 종목 하나하나를 살펴보게 되면요, 요즘에 바닥을 잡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조금 많이 보입니다. 더 이상 안 떨어질 것 같다라는 의미의 바닥이요.
그래서 올라간다라는 느낌보다는 더 이상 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바닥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시장도 더 이상 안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은 형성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를 해야 되긴 합니다. 우리가 결국 이제 현금을 들고 있는 것을 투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여러분들이 팔 이유는 없는 장세라는 거죠. 주가가 조금 떨어졌다고 정리를 하거나 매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좀 잘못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은 아닌지, 주가라는 것은 결국 비싸게 파는 것이 중요한 거지 최대한 싸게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은 최대한 싼 자리까지 내려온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굳이 매도할 이유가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매도보다는 역시 홀딩의 관점이 맞고, 그리고 매수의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되 그 타이밍을 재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진입 시기를 노리는 거죠. 우리 어릴 때 단체 줄넘기 한번 해보셨죠? 단체 줄넘기를 하면 어때요? 이제 들어가야 되는 사람이 줄이 돌고 있을 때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될지 박자를 맞추고 리듬을 맞추다가 딱 그 타이밍이 되었을 때 잽싸게 들어가서 같이 이렇게 줄넘기를 뛰는 거잖아요. 그 타이밍이 조금 어긋나면 줄에 걸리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 시장은 계속 자기가 갈 길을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반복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 타이밍에서 우리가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가장 안전하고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가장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절호의 찬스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연구해야 되는 시기라는 거죠. 그 타이밍은 추세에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제가 역발상 투자 보일 때마다 돌파 지지할 때, 내려왔을 때 뚫고 난 다음에 빠지면 매수 타이밍이다. 그리고 내려오게 된다면 내려온 대로 매수 타이밍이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가 아니라 내려갈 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는 거죠. 지금 내려가든 올라갔다 내려가든 내려왔을 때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저 타이밍은까지만 기다리면 되는데 굳이 여기서부터 우리가 급하게 서둘러서 들어가게 된다면 발이 꼬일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그냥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지켜보면 되는 자리다라고 보면 되고요. 뭐 1위 1비 할 필요도 없고 기대할 만한 그런 건덕지도 별로 없는 시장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미국 시장이 점점 빠져내려가고, 그리고 나스닥도 뭐 빠져내려가다 보니까 코스닥이 약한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흐름들이 어떻게 될지, 코스피는 조금 버틴다 하더라도 코스닥은 조금 깊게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여전히 저는 하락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즘에 많은 개미들이 지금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손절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 말은 손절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결국 개미들이 서서히 이제 팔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살짝 뭔가 탁 건드려주기만 하면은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추가 하락 나올 가능성이 높다. 추가 상승이 나와봤자 개미들은 안 팝니다. 추가 하락이 나와야지 개미들이 판다라고 생각을 해볼 때 여전히 저는 한 번 정도는 크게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자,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을 좀 조심스럽게 바라볼 필요가 있고요. 오늘 급등하고 올라온 종목을 바로 보게 되면요. 일단 국영 GNM과 인디에프가 상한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 두 종목은 그렇게까지 뭐 평소에 우리가 거들떠 보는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 그냥 이상 급등 현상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0% 이상 올라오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조금 눈에 띄는 게 아모레퍼시픽이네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화장품 관련주 나쁘지 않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모아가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밑으로 어차피 이 종목 물리든 저 종목 물리든 똑같다면 차라리 화장품 관련주에 물려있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모레퍼시픽이 오늘 올라왔다고 해서 끝은 아닐 것 같아요. 여기서 바닥을 잡고 이제는 천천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요. 추가 매수 타이밍을 이제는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들이 애경산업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10% 이하로 빠지고 있는 기업들에는요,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내려가고 있는데 사실 뭐 좋은 기업들이 아니기 때문에 빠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시면 되는 게, 재무가 별로 좋지 않거나 그리고 평소에 잡주로 섞여 있는 그런 기업들은 되도록이면 투자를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려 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종목인 국영 GNM부터 체크를 한번 해본다면요. 요게 올라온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일단 뉴스를 한번 살펴볼 텐데, 뉴스에는 네옴시티라고 하는 시티에 이제는 170km의 외벽 강화 유리를 제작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강화 유리로 네옴시티를 감싸게 된다면은 뭐 강화 유리 관련 업종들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국영 GNM이 뭐 창문형 태양광 발전이라든지 또는 유리 가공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네옴시티를 건설하는 데 있어가지고 지금 뭐 여기 뭐 사우디에서 네옴시티 만든다고 해가지고 국영 GNM 강화유리를 쓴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시장에 올릴 게 없다 보니까 이런 개별 종목 호재, 약간 호재도 아닌 호재를 약간 호재인 것처럼 써먹으면서 주가를 급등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뭐 어쨌든 뭐 시장 전체 분위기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급등을 만들어 준다는 것만으로도 하락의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 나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시장에서 느껴야 되는 것은 바닥이 거의 다 왔구나라는 걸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국영 GNM을 사라는 건 아니고요. 국영 GNM을 보니까 이 시장 전체가 바닥에 거의 다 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도 이제는 바닥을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전히 매수 관점을 유지하는 게 좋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잡주들이 급등한다는 점에 있어가지고도 시장이 완벽한 바닥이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국영 GNM 들고 계시는 분들은 2,000원대까지만 보시고 바로 매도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 인디에프가 오늘 또 급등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2연상인 것 같은데요. 인디에프.
인디에프가 왜 이렇게 올라왔는가? 이것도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여 있다고 합니다. 네옴시티에서 역시나 뭐 IT, 모빌리티 뭐 이런 것들을 쓴다고 해가지고 인디에프의 매수세가 조금 포함이 되면서 쌍용건설 관련주로 엮여 있다라고 하네요. 뭐 사실 이 기업은 뭐 의료 관련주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도 뭐 엄청나게 매력적인 기업인가라고 하면 사실은 그건 아닌데 그냥 섞어서 엮이게 올라간 것 같아요. 쌍용건설의 최대 주주가 이제 글로벌 세아라는 그런 회사인데, 글로벌 세아는 또 여기 인디에프의 대주주예요. 그래서 엮여 있다라는 거죠. 쌍용건설이 이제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포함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거는 과한 기대감이다라고 보면 되고요. 동전주였던 게 이제 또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급등하는데 또 일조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런 기업들 투자하는 사람들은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사실 이거 뭐 2,500원에서 정리하세요라는 이야기가 귀에 안 들릴지도 몰라요. 근데 사실 이거는 빨리 정리하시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보기 때문에요. 1,500원에 가깝게 탈출하는 것을 추천드려 보도록 하고요. 근데 아쉬운 거는 뭐 그리고 애매한 건 뭐냐면 탈출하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했는데 1원 이상 급등주는 약간 작전주가 되어가지고 막 4,000원, 5,000원 이런 식으로 10배, 막 20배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불확실한 급등까지 제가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 예측할 수 있는 전문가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도박에 가까운 종목이기 때문에 도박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도박을 하지 마세요라고 매도를 하는 거지 더 안 간다라는 느낌은 아니에요. 이런 잡주는 얼마든지 더 급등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큰 기대를 하면서 홀딩해라는 뜻은 아닙니다. 저는 여전히 1,500원대 가깝게 매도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거고, 더 가든 안 가든 저는 별로 관심이 없다. 이런 종목은 애초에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아모레퍼시픽은 뭐 상당히 많은 안티분들께서 문현진 멘토가 좋아했던 아모레퍼시픽이 빠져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모레퍼시픽 말고 떨어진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너 지금 같은 시장에서 네가 좋다는 종목, 내가 좋다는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종목을 물려 있을 바에는 차라리 아모레퍼시픽을 물려가지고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하는 게 낫다. 대도 안 한 종목을 살 바에는 이게 낫다라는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안 사는 게 베스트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어찌됐든 그런 아모레퍼시픽이 반등이 나온다라고 해서 좋아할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 바닥을 잡는 것도 아니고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어떤 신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자리 잡을 거라고 보니까 10만원 자리에서 자리를 잡으면 비중을 늘리셔가지고 기다린 거에 대한 보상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거 올라간다면 20만원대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히려 매수를 하기에는 참 좋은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서 사라는 게 아니죠. 많은 분들이 항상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주식을 사지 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모레퍼시픽은 괜찮은 기업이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은 사라 이 말이 아니라 주식은 안 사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은 들고 있는 사람들이 물려있기에 상당히 좋고, 그리고 딴 거 물릴 바에는 이게 사는 게 나았다라는 거고, 그리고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 타이밍은 10만원대에서 나온 것 같다. 나오면은 이제 그때 추가 매수해서 비중을 늘리시고 매수가를 낮추시고 그리고 수익을 노리는 것이 맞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주식하는 사람들이 좀 옹졸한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고 생각하는 거 싶은 대로만 생각을 하는 거. 그게 이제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우리 사람 관계에서도 그런 사람들 좀 피곤하죠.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투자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전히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제가 쐐기를 받고 싶은 것은 현금 들고 있으세요. <laughs> 주식 하지 마세요. 지금 할 타이밍 아닙니다. 2000개 종목 중에서 살 종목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주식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현금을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은 주식을 사도 좋은 타이밍이 될 텐데, 그때까지는 종목 불문하고 아무것도 사지 않는 것을 추천드린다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관망 유지하길 바라겠고요. 신규로 또는 추가 매수도 아무것도 매수는 절대로 하지 마라. 현금을 어디다가 모셔놓고 금고에 넣어놓고 열쇠를 잠궈놓고 열쇠를 강물에다가 던져서 변기에다가 던져서 그냥 버려버리세요. 그래서 꺼낼 생각을 하지 말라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